네, 안녕하십니까. 윤코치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정우성 씨의 글씨 심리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우성 씨가 최근에 문가비 씨와 함께 이슈가 많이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오는데요. 글씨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씨를 어렵게 어렵게 저희가 봤고요. 최근에 이제 BBC에서도 정우성 씨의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사회적으로 정우성 씨의 이야기가 많이 이렇게 문제가 됐습니다. 이 혼외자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본인의 실제 성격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서 글씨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우성 씨의 여기 여러분 오래간만에 손글씨로 전합니다 라고 해서 이 글씨를 썼던 것들을 보면 비교적으로 글씨가 크고 넓게 이렇게 쓴 사람들은 자신감이 있고요. 외향적인 성향이 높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을 개방하려는 성격이 글씨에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정우성 씨의 글씨는 굉장히 얼굴처럼 글씨마저도 잘생겼다고 해서 팬들이 손글씨를 보고 대박이라고 할 정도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정우성 씨의 이제 성격은 ENFJ라고 본인이 이렇게 밝히면서 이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유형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실제 원래 성격이 이런지 아니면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이 이런 사람인지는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 글씨로 봤을 때 그 사람의 성격은 어렸을 때는 아마도 INFJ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INFJ 같은 경우에는 애니어그램으로 따지면 1W2, 이러면 1번은 완벽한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성격 지향은 이 7번처럼 장난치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7번처럼 볼 수 있지만 행동을 보거나 그 성격을 봤을 때 1번 성향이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애니어그램 전문가들도 거의 다 정우성 씨를 1번으로 보는 사람들도 꽤 많습니다. 그만큼 1번에서 7번으로 가는데 이 1번인 사람들이 이 성적인 문제가 많이 발생됩니다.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알고 계시는 박정희 대통령도 1번이더라고요. 7번, 1번이 이쪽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성향의 사람들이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성향과 공감을 한 능력은 1번의 도덕적 신념과 결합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완벽하려는 성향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발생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문가비 씨 같은 경우에 글씨를 보면요, 이 양육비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뭐 월 200에서 300, 그리고 변호사들도 많이 나와가지고 220만 원 정도의 법적인 양육비를 해야 된다. 하지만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결론이 나올지는 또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요즘에 호날두의 개방적 사고를 바꿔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이 부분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씨는 상당히 위로 올라가고 있어서요. 이게 긍정적인 성격이나 긍정적인 미래를 자기 통제적인 거고, 이런 부분들의 이성을 많이 중요시한다라는 것이 글씨의 성격에 좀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분은 이 글씨가요, 이 필압이 높아요. 그래서 필압이 높은 사람들은 애니어그램에서는 이게 그 실제 장형이라고 합니다. 이 장형인 사람들이 많고요. 결단력이 있고요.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어떻게 보면 본인이 갖고 있는 성향 중에 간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이렇게 촘촘한 편이 많습니다. 이 자간들이 되게 촘촘한 편들이 많고, 이렇게 촘촘한 사람들이 대부분 책임감이 갖고요. 또 완벽성의 성향들을 글씨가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볼 수 있습니다. 문가비 씨 같은 경우에는 방송에 그렇게 많이 나왔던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온스타일의 Get It Booty라는 곳에서 글래머한 몸매와 이국적인 외모로 화제를 몰았던 경우가 좀 있었죠. 혼혈아라고 많이 이렇게 생각하기 싶은데, 순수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한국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몸무게 같은 경우에는 45kg 정도 되고요. 키는 모델로 하기에는 좀 작은 편이라고 본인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쇼 모델이나 이런 경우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혈액형은 ABC의 부분이 많이 나타납니다. 인천 여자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해서 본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비키니 스타로 화제가 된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엉덩이 포즈나 턱을 내려서 섹시한 모습으로 이렇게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알려진 글씨나 이런 부분들은 토종 한국인이고 갑이라는 것도 이 한자 이름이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릿빛 피부의 서양 모델을 연상하게 하지만 혼혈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야기 드리고요. 자신의 이름에 아름다울 가짜에다가 덮을 비, 아름다움으로 세상을 덮는다는 뜻을 갖고 있어서 문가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태닝한 피부가 아니라 원래 까맣다라고 본인이 이야기했고, 외국에 가면 영어로 말을 거는 분이 있을 정도로 본인이 외국 사람이라는 부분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가비 씨가 알려진 거는 2011년 미스 월드 비키니 대회에서 우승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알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무용을 했고요. 14살 때부터 자기 전 매일 2시간씩 운동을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에 인지도를 올리려고 본인이 많이 이야기를 했었고, 2년 정도 비활성화했다가 2020년 6월에 다시 활동을 재개했었고요. 그리고 다시 조용히 있다가 최근에 이 이슈로 다시 이 부분을 이뤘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글의 법칙에도 잠깐 나와서 정글의 여신의 탄생 문가비라고 해서 이렇게 얼굴을 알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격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우리가 문가비 씨의 성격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문가비 씨의 성격은 어떤 부분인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가비는 ENFP라고 볼 수 있습니다. ENFP는 2W1, 2번이면서 보살피는 성향과 공감 능력, 그리고 1번의 도덕적 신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1W2인 우리 정우성 씨하고는 아주 성향적으로는 잘 맞을 수 있다. 근데 이제 나이 차도 많이 나고 살아오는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은 결혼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글씨를 통해서 그 사람의 성격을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특히 정우성 씨의 성격은요, 이 글씨가 되게 완벽하게 본인을 생각하는 성향이 높다라는 게, 그리고 어렸을 때는 이 내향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글씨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보면요, 그 사람의 성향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한 것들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